갑작스런 한인 학생 2명의 참변 소식에 가족은 물론 학교와 성당도 모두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하나같이 밝고 기꺼이 남을 도와주던 착한 학생이었다며 이들을 애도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재린 기자입니다.
참변을 당한 한인 학생들이 수년 동안 열정을 바친 수구팀 페이스북, 온통 학생들의 사진으로 도배됐습니다. 장난기 가득한 미소가 이번 참사를 더욱 안타깝게 만들고 있습니다.
They came to work out every single day. They were really happy. They were really enthusiastic, great teammates. All of their teammates will say the same thing.
숨진 김군의 부모님들은 아들 드래곤이 함께했던 수구팀 전원에게 감사했다는 이메일을 보내 애도의 심정을 전했습니다. 그동안 수구팀이 드래곤에게 보내준 사랑에 정말 감사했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예술고등학교 친구들은 정말 믿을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숨진 학생들은 누구보다 밝고 똑똑한 아이였습니다.
Smart, athletic, kind, very energetic. He was very popular. A lot of girls had crushes on him. Oh, like, OSHA's definitely not going to be the same without him.
최석호 얼반 시장도 직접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아무래도 어떻게 저희 사람으로서 위로를 드리겠습니까? 더구나 가까운 친구의 아들이 이렇게 희생자가 되다 보니까 더욱 제가 마음이 지금 접잡합니다.
숨진 한인 학생들의 장례식은 오는 토요일 치러질 예정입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